밀린 레벨업도 할 겸 퀘스트 좀 찾아볼까? 김판준 할아버지 소환! 아, 무슨 일이요? 아, 마을 돌아다니면서 퀘스트 좀 받으려고요. 아, 그냥 혼자 다니면 안 돼요? 아, 심심하잖아요. 난 힘들어 죽겠는데 고작 심심 때문에. 자, 갑시다! 어디 퀘스트 없나? 퀘스트 없나? 저기 모험가님. 잠시 스탑! 자! 퀘스트인가? 할아버지는 돌아가셔도 돼요. 아이, 싸가지 없는 새끼. 도와주세요. 저도 모험가님처럼 멋진 모험가가 되고 싶어요. 멋진 모험가? 아니, 뭐 내가 히든 직업이긴 한데. 하지만 저는 겁쟁이라 모험을 떠나는 게 너무 두렵습니다. 그럼 이게 막 생각보다 쉬운 일은 아니거든. 이게 생각보다. 제 얘기 좀 할게요. 그래. 어쨌든 마을 주변 늑대를 10마리만 잡아서 모험이 생각보다 위험하지 않다는 걸 알려주세요. 오케이, 금방 갔다 온다. 김판준 할아버지 소환! 아이, 무슨 일이요? 깊은 숲으로 가시죠. 아유, 개빡치네. 많이 늦으시네. 오셨다. 늑대 10마리 다 잡았어. 어떻게 용기가 좀 생기니? 아니요. 저 그냥 살던 대로 살래요. 그럴래? 그것도 나쁘지 않아. 모험가님!